박형준 교수님 전화 받으세요.
형준 후보님 전화 받으세요.
사랑을 달고 사는 실바람 속에.
안 들려요. 엘시티 특혜 분양 두 채 받아 사십억 원 차익 남기셨나요? 박형준 교수님 전화 받으세요.
형준 후보님 전화 받으세요.
안 들려요. 홍익대 따님 부정입학 관여하셨나요? 박형준 교수님 전화 받으세요.
형준 후보님 전화 받으세요.
안 들려요. 부인 조현 씨가 엘시티에 조형물 납품했나요? 박형준 교수님 전화 받으세요.
형준 후보님 전화 받으세요.
안 들려요.
국힘당 부산시장 경선에서 박형준 후보와 싸워 졌습니다. 억울합니다.